안녕하세요, 리키입니다. 자, 제가 이제 보드 탄 지 한 4일, 5일 정도 탔는데요. 요새 보드를 타면서 가장 힘든 게 사실 방역 문제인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마스크를 써야 되고 balaclava만으로 안 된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여러 가지 고민을 하다가, 자, 저는 이렇게 마스크 프레임을 구해봤어요. 뭐 제가 산 것도 있고 아는 분이 주신 것도 있는데 이게 상당히 도움이 많이 돼요. 보통 우리가 마스크를 쓰면 들숨 때 달라붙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그래서 그걸 피하기 위해서 이제 마스크 프레임을 사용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자, 사실 사용 방법은 모든 제품마다 달라서 조금씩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나쁜지는 사실 찾으셔야 돼요. 근데 어쩔 수 없이 돈을 조금 쓰셔서 찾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면 우리 운동을 하면서 땀, 막 숨을 거칠게 쉬니까 결국에는 뭔가 찾아야 돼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막, 어렵네. 자, 이렇게 되면 숨 들이마실 때 안 붙어요. 아무리 세게 들이마셔도. 그래서 숨 쉬는 거 확실히 이걸로 해결할 수 있어요. 이걸로 해결할 수 있고, 고글을 끼면 위로 많이 올라오잖아요. 위로 많이 올라오는 것 때문에 보통 일반적인 고글을 끼는 것보다는 뭔가 이렇게 렌즈가 열리는 게 편하죠. 요새 렌즈를 열리는 게 굉장히 많으니까. 자, 저는 ixnine 스폰을 받으니까 ixnine 3 프로를, ix3pro를 쓰는데 이렇게 돼요. 많은 분들이 여기 올라간다고 하시는데 저는 일단 괜찮고, 그리고 혹시 습기가 차도 이제 이렇게 여는 방향으로 하죠. 이렇게 잠깐 열어두는 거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냥 뭐 올렸다 내렸다 그냥 하는 거니까 이렇게요. 이러고 타면 되겠습니다. 자, 이게 쉬운 문제가 아닙니다. 저희 snowboarder들에게는 운동을 하면서 방역을 같이 해야 되니까. 그러나 어떻게든 간에 극복을 해야 되고, 저희는 공기를 들이마셔야 되기 때문에 모든 방법을 강구해서 한번 이 난관을 돌파해 보도록 하시죠. 화이팅!